주방 필수템 찜기, 에델, 리쿡, 포리브레, 반디엠파이어 사 종을 비교합니다. 각 찜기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분석하여 여러분의 주방에 맞는 찜기를 선택하도록 돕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에델코첸 통삼중 IH 에디션 찜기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이십사 센티미터 넉넉한 사이즈로 다양한 찜 요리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리쿡 특대형 찜기 플러스 전골냄비 세트로 요리가 즐거워져요. 넉넉한 삼십사 센티미터 크기로 다양한 찜 요리와 전골을 간편하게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가성비 최고. 삼 위입니다. 요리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포리브레 원형 찜판. 찜 요리의 퀄리티를 높여주는 실리콘 찜시트 두 개를 놀라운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반디엠파이어 IH 인덕션 스텐 찜기 삼 단, 이 단 찜솥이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구매하시면 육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찜 요리를 더욱 간편하고 맛있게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국내 생산의 튼튼한 스텐 들통과 바스켓으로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보세요. 파이브 알 용량으로 넉넉하게 활용 가능하며 인덕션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부담없는 가격으로.